우리가 당장 올라가서 차지해 그 땅 차지하세. 우리는 충분히 이기네 이길 수 있다네. 우리가 정탐한 그 땅은 대단히 좋은 땅이라네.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 그 땅 주시리라. 젖과 꿀 흐르는 땅으로 주께서 우릴 이끄시리라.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두려울 것 없네. 그들의 보호자 떠났고 주께서 우리와 함께 그들을 두려워 말아라 그 땅 차지하세. 우리가 광야 통과해서 이곳에 도착하기까지 주께서 나를 지키셨네. 45년 동안 주께서 그분 말씀대로 나를 살아 있게 하셨네. 보시오 나는 85 그러나 여전히 강건해 전투할 수 있네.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해. 주께서 그날 말씀하신 그 산지 주시오. 주께서 나와 함께하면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내가 쫓아내어 그 땅 차지하리. 사탄이 주는 어려움들 시험들 우리의 밥이라. 더 많이 먹을 때 우리는 더 강해진다네. 이것이 우리의 생명이 매일 자라는 길이라네. 주님을 거스르지 말아라. 믿음으로 가라. 우리는 오늘 싸워야 해. 여호수아와 갈렙이 되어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 믿고 나아가라. 젖과 꿀 흐르는 땅이라 모든 것 포함한 좋은 땅, 좋은 땅이신 그리스도 그 땅 차지하세.